면 크크.
저희 두 명밖에 없는 것 같으니까 바로 출발하겠습니다. 시간 없어. 가자.
베렌 너무 타고 싶어.
아, 아주 아주 좋초잉. 아, 근데 차를 뭐로 해야 될지 좀 고민돼요. 차.
에이 팔십육 너무 가지고 싶다. 구독권 선물 감사합니다. 유오.
아유, 진짜 힙솔님 감사합니다 진짜.
인제 신짱 링택시.
자, 제가 꼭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는 기억할 것입니다. 신짱 은는 기억할 것입니다.
차가 B클래스밖에 없어요. 키키키키을.
아, 그래요?
괜찮습니다. 차 있어요. B클로 튜닝 기어거.
일단 가볼게요. 일단 해보면 되지 뭐. 아, 나 B클 맞네. 내가, 내가, 내가 B클 되어 있었네. <laughs> A가 아니었네. 지송. <laughs> 아, 근데 아, 이길 수 있을지 모르겠네.
머스.
머스타드. 야, 차 힘이 너무 없는데? 야, 지네들끼리 난리친다 저기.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. 아싸, 게이드? 게이드? <laughs> 바보들. 게이득 봤다. 야, 여기 랠리라고. 내 주무대라고. 흑, 그 비포장은.
키키키키키키키키키을.
응? 비포장 도로는 내 주무대다. 이길 수밖에 없다. 야, 이건 이겼다. 힘의 차이가 느껴지십니까? 불끈불끈.
와, 너무 잘해요.
와, 너무 잘한다. 이제 저 지금 실수, 실수하게 만들려고 지금.
잘생기셨어요.
아, 그건 아니잖아.
무라무라. 믿고존 니은.
그거는, 그거는 거짓말이잖아.
믿고 보는 신짱.
미, 미친? 아, 저, 저, 욕 같잖아. <laughs> 미친도 아니고.
당신은 벤입니다.
<laughs> 당신은 벤입니까?
사회생활 잘하시겠. 너무 완벽해요.
<laughs> 야, 그거는 거짓말 같잖아, 딱 봐도. <laughs>
칭찬해야 방심합니다.
칭찬해야 방심합니다. 나를 너무 잘 알아. 어때요? 저의 힐엔터가 너무 섹시하지 않습니까? 네?
아, 나의 heel and toe가 너무 쇠쿠시 해버린걸? 하지만 heel and toe를 아는 여성분은 안 계셨다고 한다. 신짱 오열.
운전 진짜 잘하시네. 섹시하게 엔에스엑스 타시죠.
씨. <laughs> 아, 어서오세요. 엔에스엑스를 타라고요?
후더크가 좋은 남성 디그디그드.
푸더크가 좋은 남성. 야! 표현이 씨. <laughs> 표현 어떻게 된 거야? 왜 그래 표현이? <laughs> 아, 그리고 그거를 듣고 나는 왜 씨.
디그디그드.
알아듣는 거냐고 나는 왜. <laughs> 이런. 신짱 그도 어쩔 수 없는 남자였던 것인가.
웅성웅성. 자와자와.
자와자와.
키키키키키키키키키을. 발이 섹시한 남자.
어. 다음엔 양말 벗어버렸.
웅성웅성.
웅성웅성 자와자와.
예전엔 힐앤토를 왜 한다는 건지 이해를 못했었는데 키키키읒 아니 기어를 내리면 알피엠이 올라가는데 왜 엑셀을 밟는다는 거지.
<laughs> 지금은 이해되시죠?
웅성웅성. 신장님 고자는 아니었다.
고자는 아니었대 이씨.
해응.
에휴.
양말을 벗고 스타킹 신어주시나요?
스타, 스타킹 선물해주면 신을게. 선물해주면. 후원을 하든가. 한 십만 원 주면 한다 이씨.
더러.
가자.
클릭. 호.
왜 클립 따는데? 후원을 하고 따든가.
십만 원. 킹만한. 신어준다고 약속.
킹만 하다고?
돈으로 날 살려는 겐가?
거부하기, 거절하기에는 너무나도 큰 액수였다. <laughs>
논란 좀 있을 빼박이다.
이 사람 좀 논란 있을 듯.
이 스트리머는 십만 원으로 해줍니다.
이 스트리머 심, 아, 나이씨.
찢어진 스타킹 가즈아.
<laughs> 표현 보소. <laughs> 음, 너무 쉬워버렸고.
논란으로 백만 조회수 가즈아.
<laughs> 논란으로 백만 조회수래.
알고리즘이여 도와주라. 으 엄지발가락.
알고리즘이 도와줘요.
와 백미러에 아무도 엄써 키키으.
<laughs>
구멍나 있는 거 상상하니까 개싫다.
구멍난 사이에 털들 삐져나와가지고
상상치도 못한 랠리 키키키키키으. 중국으로 수출하자.
상상치도 못한 랠리.
왜 구멍이 왜? 으으.
뚝. <laughs> 와, 씨야발, 와!
대충 경멸하는 눈빛.
와, 씨.
그런 순간 팔로우 취소.
와, 씨.
오, 왜 뚫려있는 거야?
와, 나 진짜, 진짜.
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. 쌍기. 두부차 실. 키키키키키키키키.
아, 진짜 너무하네.
이니셜 D 틀고. 벌 받았네.
<laughs> 아, 그랬어야 돼?
뽑으셨어야죠. 전 데자부 틀고 뽑았는데.
<laughs> 그럴싸하네. 가자. 가자!
기도에는 찬송이 필수죠.
얘네 이 정도 실력이면 나 한 손으로도 이기겠는데?
저 휠스핀에서 나오는 거예요.
아, 그 팔십육이요? 네. 휠스핀이랑 이번 시즌 보상입니다. 그래서 저 지금 목숨 걸고 타고 있죠. 어, 여, 수고, 혀. 라임 오졌고. 여, 수고, 혀. 음.
그럼 신짱님 실력이 안 좋아서 못 뽑았구나 히히으.
<laughs> 닥쳐! 닥쳐라! 와, 사 단이 진짜 애매하네, 이거.
디맥 잘한다는 것도 허언이었어.
맞아, 못해, 디맥. 여기 근데 실험맵 중에 일부분이잖아?
신짱님 차보고 감탄을 하고 있어요. 휠스핀 하나 저리 못 뽑아서야.
내 말이. 휠스핀도 못 뽑는 주제에? 응? 의? 어디서 의? 채를 넣는다고 의? 그러니까 이길 수밖에 없다. 나는 이악 물고 이겨야 한다. 여기서 와리가리님 못 올라오면 역적 되시는겨. 못 올라오시면은 나한테 찍히는겨.
어라툰의 영도 막혔나요?
<laughs> 아, 네, 오늘은 바꿔놨어요. 그 지금 녹화하고 있어요. 그 저작권 때문에요. 오늘 그 뭐야 팔십육을 향해 달려가는 시장 몸집입니다 지금.
예.
<laughs> 까비. <laughs> 근데 오늘 지나고 다시 또 열 거예요.
생존의 날.
왜냐면 지금 이제 유튜브에 올릴 업로드 영상 올릴 게 없어요. 그래가지고 오늘 찍어놔야 돼. 오늘 찍고 자기 전에 삼십 분 정도 편집하고 가야지. 아, 이렇게나 바쁘게 삽니다, 여러분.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왜 안 뜰까? 나 솔직히 한국, 한국 사람들 중에서, 한국 레이싱 게임 스트리머 중에서 이렇게 말 많은 사람 본 적 있어요? 이런, 이 정도 어느 정도 평균 이상 플레이하면서 평균 이상 이렇게 말을 하는 사람 본 적이 있냐고.
리은 키키을.
<laughs> 입이 쉬지를 않아.
망사 스타킹을 안 신어서요. 리은 키키을.
<laughs> 고놈의 망사.
리은 키키, 리은 키키을.
아니 십만 원을 주면 산다고. 십만 원 내놔. 십만 원, 십만 원을 주든가 그러면 한다고. 십만 원도 안 주면서 사람이 어?
리은 키키을.
뭔가 이제 요구를 하는 게 있으면 그 와야 되는 게 있을 거 아니야.
나, 나는 왜 행복할 수 없는 거야. 리은 키키을.
<laughs> 아 참나 씨.
올라갈 수 없어.
올라갈 수 없어.
십만 뷰면 한다 메모.
십만 view? 아, view 그 정도 가면
진짜 십만 원 드리면 망사 신으십니까?
망사 근데 어디서 사요? 쿠팡 이런 데서 사면 되지 않아? 아니 사고 신는 거야 어렵진 않지.
감당할 수 있나요?
수치, 수치감, 수치 십만 씨. 감당할 수 있나요, 네.
십만 뷰 나오게 페이스북, 인스타, 유튜브 다 공유합니다.
아니 나 불안하게 왜 그러냐? 아니 야, 자꾸 불안하게 왜 그래?
키키키키키키키키키. 어우 전 못 보겠네요.